미친 새끼야.
부리부리 화이팅.
부리부리 쌀.
어, 화이팅.
저 총 주세요.
아무도 안 와주는데 지금. 와, 빨리 오라고. 왜 안 오냐고.
아니 씨발.
관사 성준.
먼저 가. <laughs> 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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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
아
가라고.
가가 묶었어 묶었어. 오이 미친 새끼.
또였는데?
야, 여기 네 명이야. 아!
개코 다이라는 줄.
뭐야?
왜?
우리 팔 움직이는 게
이게 이게 뭐 이게 뭐예? 아니 이게 뭐예?
이게 윈민? 오.
I'm fucking 아파.
어, 저기
한 명 남았습니다.
어.
어. 추락사했다.
음.
아니 아니 지금
토리야, 토리야 정신 차려봐, 토리야, 토리야. 토리야 정신 좀 차려봐. 어.
아니, 근데 우리 일 있잖아. 일단 한 내가
어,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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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보여줘 보여줘 림네. 아, 후
보여줘
어!
야비.
어? 죽나?
여기에서 움직여야 되나? 여, 여기에서 움직여봐. 오!
오이.
형틀 닦냐고.
약간 오멘 클러치 타입이잖아. Shut the fuck up 해.
어? 잠깐만.
도망가 도망가.
잠깐만 나 진짜. 아니 저기. 어, 왜 이거 안 올라가지냐? 사이트 하나 있어. 어어어어, 어, 그렇지. 어! 아, 아깝다.
난 내기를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잘 있어요.